일보다 일 큰 수 가면 돼요.
넵, 넵, 넵.
시작. 음, 일 더하기 일이 뭐였어요?
이거를 반대로 하면
아니, 아니, 일 더하기 일은 뭐예요? 일 더하기 일.
이 더하기
아니, 선생님 얘기 들어야지. 일 더하기 일.
일 더하기 일, 이.
음, 그럼 얘는 하나 더 가서 삼 쓰는 거예요. 써요.
근데, 근데 이거를 방, 밖으로
음, 바꿔도 되는데, 어, 바꿔도 되는데 지금은 좀 아까 이에다가 하나 더 가서 삼 써봐요. 또 삼 더하기 일은 뭐예요? 대답.
삼 더하기 이, 일, 사,
일. 음, 그럼 얘는 하나 가서 오, 이 더하기 일은 삼, 음, 삼에서 하나 가서 사.
사,
또 사 더하기 일은 뭐였지?
육, 일,
아니, 일. 사 더하기 일은 뭐였어요?
오.
오, 그래서 하나 더 가서 육.
이거 알아요.
또, 음, 알아요. 오에서, 그렇지.
음,
육에서, 그렇지. 생각 안 나면 육 더하기 일은 뭐였었지? 칠. 하나 더 가서 팔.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어, 이사 가서 이거 처음 할 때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엄마랑 규칙적으로 잘 연습해서 더하기 일 공부한 거를 잘 이용해서 이도 척척 박사로 잘 해주세요.
네, 네, 네.